순이가 침대에서 일어난다. 팔에 멍이 들어있다. 순이 멍을 만지며 표정이 어두워진다. 옆자리에 철수는 이미 없다. 순이가 긴팔 옷으로 갈아입고 부엌으로 나온다. 멍을 가리려는 듯하다. 철수가 식탁에 앉아 신문을 보고 있다. 철수가 신문에서 눈을 떼지 않고 말한다.
밥 차려.
순이 말없이 밥을 준비한다. 철수가 신문을 내려놓고 순이를 본다.
어제는 미안했어.
순이 손을 멈춘다.
내가 너무 심했지? 그냥 네가 다른 남자랑 있는 거 보니까.
순이 대답하지 않는다.
순이야, 나 외에는 다른 남자 만나지 마, 알았지?
순이 고개를 끄덕인다. 철수 순이의 어깨를 쓰다듬는다. 순이가 움찔한다. 민우가 마당을 쓸고 있다. 표정이 어둡다. 이웃 할머니가 지나가다 말을 건다.
어제 순희 씨 봤는데 얼굴이 안 좋더라. 혹시 아픈가?
순희 씨가요.
응, 슈퍼 앞에서 봤는데 뭔가 힘들어 보이던데.
민우 걱정스러운 표정. 순이가 장을 보고 있다. 긴팔 옷을 입고 있다. 주인 할머니가 말을 건다.
순희 씨, 날씨 더운데 왜 그렇게 두껍게 입었어?
순이가 당황한다.
아, 추워서요.
주인 할머니 의아한 표정이다.
추워. 지금.
그때 민우가 슈퍼로 들어온다. 순이와 민우 눈이 마주친다. 민우 순이를 보고 뭔가 이상함을 느낀다.
순이야.
순이 고개를 돌린다.
나 먼저 갈게.
순이 급하게 계산하고 나간다. 민우 순이를 따라 나가려는데 주인 할머니가 말한다.
저 집 남편 좀 이상해. 순희 씨 요새 멍 많이 들었더라.
민우의 표정이 굳는다. 민우가 급히 밖으로 나온다. 순이가 빠르게 걸어가고 있다. 순이에게 소리치며 부른다.
순이야.
민우가 뛰어가 순이를 막아선다.
무슨 일 있어?
순이 고개 돌리며 외면한다.
아무 일 없어.
거짓말. 얼굴 봐. 분명 뭔가 있어.
민우야, 제발 그냥 가.
순이의 팔을 잡으며
순이야.
순이 아파하며 아 소리를 낸다. 민우 놀라 손을 놓는다.
어디 아파?
순이 팔을 감싼다. 민우가 조심스럽게 순이의 소매를 걷어올린다. 팔에 든 시퍼런 멍이 드러난다. 민우의 얼굴이 굳는다.